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런 일은 없겠지만 이 지구상에 똑같은 외모, 똑같은 조건, 똑같은 스펙, 완전 다 똑같아요.
네.
두 명이 있다고 칩시다.
네.
한 명은 나는 100억 부자가 될 거야 라고 5년을 살아가는 거예요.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한 명은 나는 부자가 될 일이 절대 없어.
그 뭐 카페도 아까 사례로 들어주셨지만 이제 사람들 어쨌든 돈 싫어하는 사람 없으니까 뭐 100억 부자라고 제가 얘기하게 되는데 뭐 100억 부자가 되고 싶은 뭐 어떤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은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이 100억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한 사람은 어떻게든 생각이 어쨌거나 100억 부자를 향해 있기 때문에 이제 100억 부자를 향해서 달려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편의점 알바를 그 사람이 하고 있다 했을 때 알바에서 사실 시급 뭐 10,000원 버는 건데 그럼 이제 24시간 일을 할 수도 없지만 24시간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24만 원 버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30일 동안 진짜 <laughs> 잠도 안 자고 했을 때 720만 원을 버는 건데 그렇게 1년을 해야지 이게 뭐 1억을 못 버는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렇죠.
근데 그럼 그렇게 100년을 해도 100억 부자가 안 된다는 계산 나오는 건데 이제 그 생각에 끈 그 내가 간절히 진짜 100억 부자를 원하고 있다면은 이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다른 방법들을 생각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뭔가 새로운 시도들을 하게 될 거고 시도들을 하면서 뭐 어떤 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어떻게 딱 맞아 떨어져서 내가 진짜 그보다 훨씬 더 큰 부를 가질 수 있는 기회들을 잡을 수 있게 되고 그렇게 해서 오늘 100억 부자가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런 일은 없겠지만 이 지구상에 똑같은 외모, 똑같은 조건, 똑같은 스펙, 완전 다 똑같아요.
네.
두 명이 있다고 칩시다.
네.
한 명은 나는 100억 부자가 될 거야 라고 5년을 살아가는 거예요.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한 명은 나는 부자가 될 일이 절대 없어. 나한테는 그런 능력이 없어. 생각하면서 5년을 살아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만 해도 알잖아요. 똑같을까요, 결과가?
다르겠죠.
완전 다를 거예요.
네.
그쵸? 생각만 차이인데. 근데 그런 거죠. 100억을 생각해 봐야 아이디어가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0억을 벌 거야 라는 생각이라는 건 뭐냐면 나는 100억을 벌기 위한 아이디어가 필요해 라는 오더입니다. 그러면 그 생각을 해야만 100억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가 나한테 찾아올 수 있는 거지. 아, 나는 부자가 될 수 없어. 나는 1억 벌기도 너무 힘들어. 나는 100만 원 벌기도 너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한다면 1억짜리 아이디어가 찾아오든지 1억을 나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 찾아와도 만날 수도 없을 뿐더러 아예 못 알아볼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인지된 것만 보이잖아요.
네, 그쵸.
다 본다고 생각하지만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그쵸, 예, 그쵸.
근데 내가 100억을 벌 거야, 100억을 벌 거야 하면은 코카콜라처럼 왜 직원이 그 레시피를 산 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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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전자에 있는 레시피를. 그러면 이게 100억을 훨씬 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100조 되지 않을까요? 그런 것처럼 그 기회를 본다는 거는 내가 그 인지를 열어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하는 거지.
음.
뭐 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는 그런 댓글들 많잖아요. 왜냐하면 썸네일 보고 강의 안 듣고 <laughs> 네, 그것도 동의합니다.
그쵸. 예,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이제 그 100억을 벌고 싶어, 1000억을 벌고 싶어. 이게 또 다를 거고.
그렇죠.
그쵸?
네, 맞아요.
1조 원은 또 다를 거고.
근데 그럴 거면은 저희가 보니까 1,000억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1,000억 이상.
왜요, 왜?
왜냐면 100억을 하면은 이제 이게 상상에서도 돈을 쓰는 연습을 시켜보거든요.
음. 네.
되게 재밌어요.
네.
상상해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다음에 두바이 호텔에 가서 2억짜리 집에서 하룻밤 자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럼 2억짜리 객실에서 딱 자면 상상해서 상상 속에 2억을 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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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굳이 이럴 필요까지 있나?
음.
이게 제한신념.
음.
상상인데 상상의 돈도 내 맘대로 못 써요.
그쵸. 야.
왜냐면 상상에서 100억이면 또 100억 또 가져다 쓰면 되잖아요.
음. 음.
상상이니까.
음.
근데도 제한신념이 계속 걸리는 거예요.
음.
근데 100억은 실제로 서울에서 집 사고 건물 하나 사면 없어요. 그래서 아, 100억 갖고는 상상이 안 되는구나.
음. 음.
1000억으로 하자.
음.
그러면 1000억은 어떤 느낌이냐면 의식이 스스로 포기해줘요.
네. 음.
그러니까 의식이 예를 들어서 왜 1000억이냐? 왜 당장 돈을 벌려고 생각해보면 지금 내가 벌고 있는 돈보다 300만 원 더 벌려고 하면 엄청 힘듭니다.
음. 음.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300만 원 더 벌려고 하면은 조금 더 일찍 일찍 일을 한다든지 더 많이 일을 한다든지 투잡을 한다든지 생각만 해도 힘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나 못할 것 같아.
네.
야, 이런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300억을 더 벌 거야.
음. 음. 음.
이러면 애초에 노력이란 거는 제껴두고 못해요.
음. 음. 음.
노력으로 300억 어떻게 법니까?
음. 음. 음.
아이디어로밖에 못 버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실제로 그 아이디어를 발견한다면 300억 벌 거예요.
음.
사례는 너무 많잖아요. 이거 일일이 되지 않아도. 그래서 그 300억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오냐면 다 그 생각만 하고 있는 애들한테만 오더라고요. 그 아이디어는. 근데 이왕이면 돈을 걸어놓고 의도를 가지고 의도가 다 이루어진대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되게 재밌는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clears throat> 대표님도 사장님이잖아요. 저도 사장인데 제가 언제 사장이 됐냐면 알바를 그만두고 이제 3개월 동안 목을 보러 다녔어요.
음.
통장에 500만 원 있고 대출을 땡겨 받으니까 4천만 원.
네.
그리고 아는 누나한테 동업 제안을 해서 그 매니저에서 같이 일했던 누나예요. 동업 제안해서 4천만 원.
음.
근데 그 전에 이 4천만 원 왜 동업하게 됐냐면 3개월 동안 길을 이게 그 목을 보러 다니는데 <clears throat> 현암교에서 너무 더운 날씨였어요.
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음.
현암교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500만 원밖에 없고 카페 창업 못할 것 같고 돈도 없고 그냥 전에 다니던 회사에 다시 갈까? 근데 제가 그날 결정을 했어요. 아니, 나는 오늘 이후로 남의 밑에 들어가지 않을 거야. 나는 오늘 이후로 사장이 될 거야. 라는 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결정을 하고 나니까 돈을 빌릴 수 있었고 동업을 제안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묵상을 해봤습니다. 사장이라는 건 대체 뭘까? 세상에 많은 사장들이 있는데 돈을 잘 버는 사장님도 있고 돈을 못 버는 사장님도 있습니다. 그냥 사장으로만 볼게요. 사장이 좋다 나쁘다는 아니에요. 사장은 어느 날 사장이 되기로 결심한 사람만 사장이 돼요. 맞죠? 근데 사장마다 스펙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돈도 다르고요. 돈이 없어도 사장이 되기도 하고 돈이 많아도 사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다 빼고 사장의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사장이 되기로 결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부자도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봤거든요. 부자도 너무 많은 부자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다 빼보는 거예요. 스펙이냐? 스펙 아니잖아요. 재능이냐? 재능도 아니에요. 돈이냐? 돈도 아니잖아요. 돈이 없어서 부자가 된 분도 있고 돈이 애초에 많아서 부자가 된 분도 있고, 그걸 다 빼고 남은 건 뭐냐면 나는 부자가 되겠어라는 결심. 그러니까 의도죠. 그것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더라고요. 모든 의도는 그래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나는 부자가 되기 싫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기를 싫어하시더라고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말하잖아요. 그거 자체가 그 안에 깔려있는 게 나는 부자 되기 싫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희한한 세상인 거죠. 그렇게 보면은.
진짜 생각이 전부네요. 그러면 이게.
진짜 전부입니다. 왜냐면 행동을 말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네.
생각하지 말고 행동해.
네, 맞아요.
맞죠?
네.
근데 이상한 게 행동은 생각에서 비롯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든 건 의도가 있어요.
맞아요.
목이 말라서 물을 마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가 목이 말라. 물을 마셔야지. 그래서 물을 마십니다. 근데 그냥 물을 마시는 사람 없거든요.
그쵸.
생각 없이.
<laughs> 네.
그래서 생각 없이 뭘 하라고 하는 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어떻게, 그러니까 생각 없이 뭘 해놔도 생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의도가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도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중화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영혼육이라는 관점을 봤을 때 그냥 우리가 그냥 이렇게 영상을 보고 찍는 이 관점, 이 개인의 관점을 봤을 때 내가 뭐 생각하는 대로 혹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 했을 때는 이 영혼육 중에서 어디가 문제가 되는 건가요?
혼이겠죠.
혼.
그러니까 인생의 결을 결정하는 건 혼밖에 없는 게 한번 하나씩 나눠보면 영은 똑같을 거예요.
네.
영의 능력은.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맞죠?
예.
제 영이 누구 영보다 더 세다 이런 건 없는 것 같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런 리 없잖아요.
하나니까. 예.
그렇죠? 그럼 영은 아니고 육도 인간의 종으로 보면 뭐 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인간이 호랑이를 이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육도 동일한 거예요. 사실 그러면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동일한 형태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 플레이의 방향이 결정되는 거는 혼밖에 없는 거죠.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음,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니까 혼은 자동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해석이 자동으로 돼요.
그쵸.
그래서 그 해석 프로그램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이분이 100억까지 벌었어요. 부자예요.
네.
그러다 진짜 망했어요.
어,
아니면 그분을 똑 떼어다가 딴 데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또 100억을 벌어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떤 생각의 영역이라서 그 모든 것들은 그래서 혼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예, 음.